자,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무대인사 되면 다시 켤게요.
네, 안녕하세요. 공기살인 감독 조용선입니다.
생목으로. 생목으로.
네. 저희 오늘 이제 날씨가 완연히 풀려서 봄 날씨가 됐는데요. 저희는 봄이 되게 슬픈 영화입니다. 이 무렵에 아이들이 너무 많이 죽고 또 너무 많이 아파했으니까요. 이 영화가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좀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동간에 좀 후기들을 보다 보니까 저 영화에 등장하는 사건들을 믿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쉽게 포털에서 검색하시면 거의 대부분 사건들이 있었던 일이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저희 영화에 있는 사건들이. 이 영화가 <clears throat> 의미와 재미가 있다고 느끼셨다면 좋은 평점 그리고 많은 입소문 내주시면 다시는 이런 영화가 세상에 나오지 않는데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길주역의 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잘 보셨어요? 전 살아있어요. <laughs> 네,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요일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랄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 돌아가셔서 오랜만에 극장 가니 좋고 좋은 영화 공기살인이 있더라 라고 말씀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과 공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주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공기살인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희 선배님들을 비롯해서 또 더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정성 들여서 함께한 작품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다가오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정말 느끼신 게 있으시다면 저희와 한마음 한뜻으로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이 잊혀지면 안 될 이야기들을 많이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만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공기살인에서 인호 역을 맡은 배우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밖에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따뜻한 봄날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공기살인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후회 없으시죠? 네, 아마 큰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직도 끝나지 않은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여러분들에 대한 보상과 합의 또는 진정성 있는 사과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영화의 흥행을 떠나서 여러분들께서 널리 널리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시면은 아름답게 마무리가 빨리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화창한 하루 남은 오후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양계장 역할 맡은 이유준입니다. 영화 보시고 나셔서 어떻게 또 마음속에 울림이 생기셨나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화 참가했지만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우리가 관심을 가짐으로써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그 울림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셔서 뭐 코로나도 풀리고 했으니까 극장 가서 관심을 가지고 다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친구분들이나 주위 분들에게 전하셔도 괜찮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오투 대표 영국 사람 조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볍다는 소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재미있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죠? 네. 그 재미를 지금 여기 안 채워진 객석을 위해 주변 지인분들과 가족들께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공감하고 싶은 여러분들과 많은 여러분들과 공감하고 싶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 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저거 찍어. 네, 저거 찍어줘.